아무도 없는데. 누가 계단 아래로 내려갔네. 거기 누구예요? 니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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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. 돌아왔구나.
내비둬.
아니야, 아무도 없어.
잠가줘.
이쪽 문에 자물쇠가 없어. 대신 소파로 막아놓을게.
저는 여기가 응접실이었는데
말라고. 눈은 더 커졌네.
너가 나를 미워할까 봐 두려웠어. 너가 나를 보고도 알아보지 못하는 꿈을 매일 밤 꿔. 너는 모를 거야. 우리 앉아. 앉아서 얘기하고 또 얘기하자. 들었어, 바람 소리. 투르게네프 작품은 이런 대목이 있어. 이런 방, 지붕 아래 앉아있는 너, 따뜻한 자리를 가진 너, 나는 갈매기. 내가 무슨 말을 했는데. 그리고 신은 집 없는 자들을 돌보시리라.
니나.
니나 괜찮아. 미안해. 울지 마, 제발.
아니야, 나 괜찮아. 나는 좀 이렇게 울어야 돼. 지난 2년 동안 단 한 번도 울지 못했어. 어제 저녁 늦게 우리 무대가 그대로 있는지 보고 싶어서 왔었어. 여전히 그대로 있더라. 그걸 보니까 나 눈물이 나왔어. 2년 만에 처음으로 온 거야. 나 이제 더 이상 안 울잖아. <laughs> 그래, 너는 작가가 됐어. 너는 작가? 우리 둘 다 운명의 소용돌이 속에 빠진 거야. 나는 여기서 행복했어. 또 너를 사랑하고 명성을 꿈꿨어. 겨울 동안 계약을 했어. 나 이제 그만 가봐야겠다.
니나! 내가 널 잃고 글을 쓰기 시작한 그 순간부터 내 인생은 견딜 수 없이 고통스러워졌어. 제발. 니나. 니나 여기 있어줘. 아니면 나도 너랑 함께 떠나게 해줘.
물 좀 줄래? 그 사람은 누구야? 그리고 그 사람하고의 사랑, 질투. 미안해, 미안해. 손을 어떻게 해야 될지, 그 무대에 어떻게 서 있어야 되는지도 몰랐어. 목소리도 조절할 수가 없었고 연기가 엉망이었어. 넌 모를 거야. 나는 갈매기야. 아니야, 아니야. 미안해, 진짜 배우가 됐어. 여기 그것이 쓰는 것이든 연기든 중요한 건 명성이나 갈채가 아니라 중요한 건 바로 참아낸다는 거야.
나 아무것도 믿을 수가 없고 대체 내 사명이 뭔지도 모르겠어.
나 가야겠어. 안녕. 내가 훌륭한 배우가 되면 그때 다시 보러 와줄래? 하지만 지금은 너무 늦었어. 나 지금 서 있기도 힘들어. 지치고 배도 고프고.
여기 있어. 내가 식사를 가지고 올게.
아니야, 아니야. 나오지 마. 나 혼자 갈 수 있어. 뒷문에 마차가 기다리고 있어. 혹시 트리뷴 보게 돼도 아무 말도 하지 말아줘.
사랑해, 사랑해. 전보다 더 사랑하고 있어. 사랑해요. 사랑해. 열렬히 사랑하고 있어. 절망적으로. 오늘 갈매기 끝났습니다. 수고했어요. 소고기 먹으러 갑시다. 님이 그지?
맞아. 맞아.
계속.
전화 너무 잘 그러셨습니까? 아, 그래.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. 다음 건 아직 걔네는 안 정했지?
정했어, 우리.
정했어?
어.
뭘로?
2막, 2막. 2막.
2막? 2막이 잠깐만.
너무 편해 보인다. 어.
네가 핸드폰 미안하다.
어, 앉아있어. 앉아있어.
아, 싫다. 우리가 오이? 오이?
아니 그거 있잖아. 우리 먹는 오이게장 오이.
그러니까 오이?
아, 오이.
왜 맞는 거 같지? 오이가 좋아. 다 절로 간 거야? 나도 글로 가?
아, 나 소파 하고 싶어.
판사하는 거야, 너? 그럼 어디 하기로 했어?
그 2막 시작하는 거부터 해가지고 누나가 장난으로 막 총 쏘면서 이러잖아 나한테.
어, 진짜? 어어어.
그 시작부터 해가지고 이스만이 책 들고 와가지고 이따 얘기해.
어. 아, 그거 하자고? 야! 너무 좋아! 쏠 수 있어! 쏠 수 있어!
그래서 나는 이제
나 권총도 있어, 실제로.
그래서 약간 버럭하면서 보고 놀래가지고 아, 뭐하노?
어. 빵이야! 어?
아이씨. 네네, 맞습죠, 맞습죠. 예.
인형이 일로 와.
아, 그러니까 예.
너 내 옆에 앉기 싫어서.
아니, 글로 갈 건데.
이렇게.
갈 건데, 이거 먹는다며.
쟤 뭐야?
얘기를 그냥 나누면 그러니까 그런
나는 큰 도움이 됐고 인물에 접근하기보다 인물을 나에게 끌어와서 내 방식대로 표현할 때 그런 경우가 많아요.
오, 다행이다.
네, 그래서 그
해결을 딱 나진 않아, 배영아.
네?
맨날 배영이 보면 한 문장으로 원하게 뭔가 해결해 주길 원해. 근데 그런 거 없어.
아,
예전에는 1학기 때는 영화를 봤었는데 영화는 서사가 있잖아요. 그래서 그 서사와 사실 맞지 않으면 책을 많이 보고 영화를 많이 보고 전시를 많이 보고 하는 것들이 너무 중요하다는 거. 네, 그거는 아직 그 결론이 잘 안
그래서 화를 안 낸 애들은
해도 돼?
빠르게 갑시다. 언니 한 줄 요약 잘하니까.
그래, 한 줄로.
맞아요. 두 가지만 얘기할게요.
오케이.
너무 좋다.
네, 저는 의식의 확실한 분리와 깊이였던 것 같아요. 되게 힘들었던 게 니나가 마냥 밝게만은 못하겠는 거죠. 그래서 두 번째 발표할 때는 아, 관객들도 울겠지 했는데 막 분위기 싸하고 <laughs> 너무 혼란스러웠어. 그래서 이게 결론에는 내가 그때 마음이 아픈 게 아니라 니나로서 아팠어야 되는데 내가 아팠던 거 아니었을까? 그래서 통제하기가 어려웠었던 거 아닐까라는 게 현재까지로서는 가장 맞는 답에, 무대 위에서 너무 억제하지도 말고 표현을 하지도 말고, 그렇다고 내 연기가 저절로 보여질 것이라고 생각하지도 말고 그저 정확하게 내 것만 가져가면 된다라는 결론을 좀 생각을 못했지?
그거 좋은 얘기야.
라고 해서 그걸 다 접목을 시켰더니 그 다음 두 번째가 내가 어떤 배우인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번에 알았어요. 저는 이런 거 말해도 되나? 신기하게도 평소 제 성격도 마찬가지였거든요. 저는 보통 이제 행동을 하고 나중에 그걸 왜 그렇게 했는지에 대해서 저를 이해를 이제 많이 하는 편인데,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이 method적인 내 거 가지고 과감하게 하자.
그것도 맞아.
이거를 예, 메꿔 넣는 것도 선생님께 배웠잖아요.
하면서 메꿔 넣는 거.
상상도 되고 액션도 되고, 저 그걸 되게 많이 활용했거든요. 메꾸고 이제 과감하게 하는 것들을 이제 다음에 해다 하면서 좀 해보려고. 해다 해서. 해다 해서.
저 뭔데 저거?
자, 했어?
예, 오케이.
자, 우리 브라크의 말 들어보자.
오케이. 아 그래. 그럼 그 작품 읽으면서 그 얘기 먼저 할까? 어떤 우리 처음 배우면서 그 얘기할까?
어떤 얘기야?
자유롭게.
그러니까 이건 영어네?
응, 원본.
원문은.
그래, 같이 한번 얘기해보자.
응. 브락트 몇 살?
마흔.
했는데 되게 신기한 뭔가 되게 신선한데?
어, 교수님도 우리 팀이 제일 궁금할 거야.
<laughs> 네.
뭐 했었나?
응.
변신.
변신? 배신.
아, 변신.
야, 변신 진짜 다른 작품인데?
<laughs>
아, 변신, 변신. 아, 변신.
좋은 의미.
하면서 그대로 그냥 사왔어.
아니, 그냥
아, 보인다.